다윗 왕과 그의 신하 요압 장군을 통해서 하나님이 랍바 전쟁과 블레셋 전쟁을 승리케 하신, 그리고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신가를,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바라신 게 무엇인가를 말씀을 통해서 좀 발견하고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역대상 20장에 보게 되면은 지명이 나오는데 그 지명을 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감을 잡고 말씀을 드리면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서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보면은 암만이라는 말이 나오고 랍바란 말이 나오고 또 블레셋이라는 말이 나오고 가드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뭐 우리나라 경상남북도밖에 안 되니까 이스라엘 중심으로 보게 된다면 저 남쪽에 보면은 에돔이 있지, 에돔. 에돔은 에서 후예들이죠. 남쪽에 있고, 오른쪽에 동쪽에 보면은 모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암몬이 있죠. 우리 잘 아는 에돔은 에서 후예들이 살고 있는 것이고, 남쪽에. 동쪽에는 암몬과 모압은 잘 아시다시피 롯의 두 딸과 근친 상간을 통해서 난 아들이 모압과 암몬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형제들이 동쪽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압은 지금의 요르단, 암몬은 지금의 요르단의 수도가 암만으로 지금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그쪽에 랍바가 나오고 암몬이 나옵니다. 암몬의 수도가 랍바입니다. 아, 동쪽에 암몬이 랍바 수도구나. 그 다음에 또 서쪽 해안 쪽에 보게 되면 이제 지중해 해안과 접경 지역에 있는 블레셋 지방에 5개 도시가 있죠. 아스돗, 아스글론, 가자지구. 가자지구는 우리 알다시피 하마스와 지금 이스라엘 전쟁하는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있죠. 그 다음에 내륙 지역에 보면 가드가 있고, 그 다음에 에글론 있고 가드가 있죠. 이런 어떤 그 지명적인 우리가 좀 알면서 말씀을 드리면 좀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방금 본 말씀은 다윗 왕과 다윗 왕의 신하 요압 장군이 암몬의 수도 랍바를 정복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서쪽의 해안 지방에 있는 블레셋, 지금의 팔레스타인이죠. 블레셋을 정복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 시대에 17세 청소년 다윗을 이스라엘 두 번째 왕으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청소년 다윗이 블레셋 다곤신, 키가 한 3m쯤 되죠. 키가 한 3m쯤 되는 그인 골리앗 앞에 나갈 때 그는 목숨을 걸고 죽으면 죽으리다. 에스더 고백처럼 그는 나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갔던 겁니다.
골리앗 앞에 당당하게 하나님을 100% 신뢰하는 다윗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이미 점을 찍어 놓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다윗은 겉도 아름답고 속도 아름답다고 이미 평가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청소년 다윗은 목동으로서 들판에서 또 나무 아래서 혼자 양을 치다가 외로울 때는 하프 악기를 타면서 마음에 감동이 일어난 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많은 시를 썼습니다. 하나님은 청소년 다윗을 지켜보셨고 다윗은 여호와 눈 속에 은총을 입게 되었습니다. 사자가 양을 물고 가면 다윗은 끝까지 추적해서 추격해서 사자 입에서 자기 양을 구해내는 것을 하나님이 보셨습니다. 또 자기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책임감을 보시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하나님의 당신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맡겨도 되겠다라고 결심하시고 이스라엘 두 번째 왕으로 기름을 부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을 통하여 다윗에게 올리브 기름을 다윗의 머리에 부으라고 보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군중 속에 있는 사람을 선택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고 듣지도 않는 환경에서 사람이 혼자 있을 때 그 행위와 마음이 올바른지 하나님이 저울질하십니다. 많은 군중들 앞에서 옳은 일, 바른 말 하는 것은 쉽지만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 혼자 있을 때 옳은 일과 바른 생각을 하는 사람은 진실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혼자 있을 때 그 사람은 진정 내면의 모습이고 정직한 모습이기 때문인 겁니다. 보통 혼자 있으면 그러잖아요. 뭐 게임한다든가 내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고 나서 또 세상적 하고 나서 거룩한 성의를 얻고 설교하는 거, 이걸 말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오늘 본문 역대상 20장 1절 3절에 보게 되면 다윗 왕과 요압 장군이 오랑캐 랍바와 전쟁에 승리한 내용이고, 또 본문 4절에서 8절까지 보게 되면 다윗 왕과 요압 장군이 오랑캐 블레셋과 전쟁에 승리한 내용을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대로 남쪽의 에돔, 동쪽의 모압과 암몬, 이건 이스라엘 남유다 형제들입니다. 이 형제들이 남유다 4대왕 여호사밧 그 왕 때 동시에 침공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1절 3절 보게 되면은 다윗 왕과 요압 장군이 암몬의 수도 랍바를 함락시킨 장면이 나옵니다. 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요압 장군이 암몬의 수도 랍바를 함락시킨 장면인데, 그 암몬과 모압의 그 족보를 더듬어 보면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두 딸이 소돔에서 성적 그 타락과 동성애 그 범죄를 눈으로 보면서 그게 살았음을 보게 됩니다. 성적 타락과 동성애 범죄로 소돔 고모라의 의인이 10사람이 없어 유황불에 심판을 받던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소돔을 유황불로 심판하기 전에 두 천사를 미서 보내서 경고를 했습니다. 근데 불행스럽게도 롯의 그 사위들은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야, 이렇게 뭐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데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돈만 있으면 돼. 필요 없어. 지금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께서 소돔에서 유황불로 심판하기 전에 롯의 가족을 피신하라고 미리서 알려주셨어요. 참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별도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롯의 가족들은 즉시 소돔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소돔을 떠나게 되니까 그동안에 뭐 돈 번 거, 뭐 금덩어리 이런 거 막 챙길 시간 없었어요. 안 그러겠어요? 살면서 남에게 돈 그냥 뭐 이자도 주고 뭐 이렇게 돈 받고 뭐 모든 거 다 놓고 그냥 가는 거예요. 모든 걸 챙기지 못했어요. 가다 보니까 롯의 아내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이고, 그동안 뭐 하는 또 어쩌지? 순간 뒤를 돌아보다 그만 소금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소돔을 간신히 피한 롯의 두 딸은 이미 결혼해서 남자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딸은 능히 그 두 딸은 늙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겠죠. 밤에 돌아가면서 아버지와 근친상간에 동침해서 낳은 아들이 모압과 암몬. 이처럼 두 딸이 과감하고 도발적인 성적 행동을 보면 그 당시에 소돔 고모라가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하고 동성애가 크게 달했는가를 지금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뭐 죄악시대 정도 그 보편한테 됐는데요. 지금 봐라, 뭐 목사들도 다 막 하는데 뭐 우리야 뭐 예수도 믿지 않고 교회도 안 다니는데 괜찮다. 계시록은 그대로 놔둬버립니다. 더러운 대로 놔둬버리고 불의한 대로 놔둬버립니다. 암몬은 몰렉의 우상을 섬겼고 또 모압은 그모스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온산 쪽에 보면 힌놈의 골짜기에서 암몬 우상 몰렉에게 자신의 아들을 불로 태워드린 인신제사를 드리고 있었고요. 또 모압도 그모스 우상을 섬기면서 자신의 아들을 불로 태우는 인신제사를 드렸습니다. 인신제사를 하면은 남유다 유다 왕 10대 아스 왕이 인신제사를 드렸고 그의 손자 왕도, 므낫세 왕도 그 아들을 인신제사 드렸어요. 암몬과 모압의 동성애와 우상 숭배로 인해서 암몬과 모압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나 신명기서를 통해서 모압과 암몬은 하나님의 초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모압 지방 여인 룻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본문 1절 보니까 해가 바뀌어 출전할 때가 되었다를 보면 영어 성경 보니까 in the spring, in the spring at the time 이렇게 나옵니다. 이 의미는 뭐냐? 비가 오지 않은 건기 때에 전쟁에 출전하였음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은 우기와 건기였죠. 전쟁은 우기 때 하지 않고 건기 때 한다. 그러니까 1년 후에, 지나고 나서 1년 후에 봄에 전쟁터로 나갔다는 말씀입니다. 다윗 왕은 암몬의 수도 랍바 전투에 참전하지 않고 이제 왕궁에 머물렀었어요. 이제 내가 나갔으니까 요압 장군 네가 가서 처리해라. 이렇게 했겠죠. 다윗 왕이 왕궁에 머물렀다는 증거는 본문 1절 하반절에 보니까요. 하반절 보면 랍바를 에워싸고, 랍바를 영어로 보면 랍바를 에워쌌다. 쌌다. 근데 영어를 랍바를 에워싸고 랍바를 에워쌌다. But 그러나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렀다라고 영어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왕궁에서 암몬의 수도 랍바 전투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요. 그러니까 안절부절해서 그래서 왕궁을 저녁에 배회하고 있습니다. 계속 왔다 갔다. 어찌 됐는가? 뭐 소식이 안 오나? 그러고 있는 가운데 갑자기 어디선가 샤워하는 물소리가 순간적으로 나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보니까 다윗은 이게 그 순간 그 장면을 이렇게 샤워하는 물소리 나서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보게 됐죠. 그러니까 보름달에 비친 여자의 알몸으로 샤워하는 모습을 왕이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동물적인 본능이 발동되었죠. 그래서 다윗 왕은 역대상은 나오지 않았지만 사무엘하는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은 신하를 불러서 그 여자가 누군지 신상명세 파악해라. 누구누구입니다. 우리 아내 밧세바입니다. 보니까 핫족속입니다. 그래 데려와라. 그래서 그날 밤 저녁에 밧세바 동침해서 하나님 앞에서 간통죄를 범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이 암몬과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윗 왕은 예루살렘 왕궁에 머물면서 범죄하게 된 것입니다.
아담의 후손인 우리도 다윗처럼 마음속에 죄성이 가득 찼기 때문에 상황과 환경과 기회만 주어지면 얼마든 죄를 범할 수 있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윗 왕이 그렇게 우리 비난할 수 없어요. 다윗 왕은 성군입니다. 하나님 인정해 주세요. 그래서 성경에는 말합니다. 섰다고 생각하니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경고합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에 만물보다 거짓된 것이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냐. 로마서 7장 18절에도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의 선한 것이 거하는 줄 나는 알지 못한다. 내가 원하는 것은 선인데 나도 모르게 내 마음에서는 선을 원하는데 이제 실제로 악을 행하는도다. 고백했습니다. 다윗 왕은 암몬과 전쟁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범한 겁니다. 이 본문 2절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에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요압 장군은 암몬의 수도 랍바 정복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왕궁에 있는 다윗 왕을 전투 현장으로 모셨습니다. 다윗 왕이 암몬과 랍바를 정복하고 빼앗은 전리품 중에 랍바 왕의 왕관을 다윗 왕이 빼앗아 쓰고 그 무게를 저울에 달아보았더니 금 한 달란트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왕이 금 한 달란트를 쓰고 있는지. 왜냐하면 금 한 달란트가 30kg. 제가 20kg를 제가 보통 들어보니까 무거워요. 근데 30kg 같으면 꽤 무겁습니다. 그 30kg나 되는 왕관을 머리에 썼으니까 왕이 젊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금 30kg를 보니까 지금 약 한 30억쯤 되더라고요. 다윗 왕은 그동안 전쟁에 참전해서 무수한 전리품들을 탈취했어도 자신이 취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모든 걸 성전에 구별해 바쳤습니다. 그런데 마귀에 미혹된 다윗 왕은 금 한 달란트에 현혹되어 자기 머리에 그 왕관을 썼습니다. 다윗 왕이 마귀에게 미혹된 증거는 1절 하반절에 있잖아요. 다윗은 암몬의 수도 랍바 전투에 참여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왕궁에 머물렀다고. 하나님의 인정을 이미 받은 다윗도 마귀의 올무에 빠진 것을 보면서 우리는 결코 마귀에게 틈을 주면 안 된다는 사실을 지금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도 그랬는데 너희들이야, 하물며 너희들이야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것이 지혜롭다 말씀하시죠. 또 본문 또 4절에서 8절까지 보면 다윗 왕과 그 군사들이 암몬의 수도 랍바 전투에서 승리하고 다시 이제 서해안 쪽 블레셋 가드 지역에, 가드는 내륙 지방이죠. 가드 그러면 그 밑에 소라 땅 살고 있는 천하장사 삼손이 생각납니다. 하여튼 블레셋 가드 지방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성경에 나타난 블레셋 어떤 국가인지 보게 되면은 블레셋은 가나안 땅 일곱 족속 중에서 가장 강력한 철기 문화를 도입해서 그 당시 최고 철병 무기를 만들어서 최강 전투력을 가진 해양 민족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 중에서 블레셋은 전쟁하지 않고 화친조약을 맺어버렸어요. 철병거를 가진 그런 자들이기 때문에 같이 지금은 안 되겠다. 그래서 여호수아까지 포기해버렸습니다. 지금 블레셋은 지금 현재 팔레스타인입니다. 4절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게셀에서 전쟁을 할 때 이스라엘 사람 십브개가 랍바 키가 큰 거인 아들 십배를 쳐 죽였다. 십브개는 다윗의 군대 용감한 장수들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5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의 엘하난이 골리앗 동생 라흐미를 죽였는데 라흐미의 창자로는 베틀재 같다. 배를 짤 때 그 필요한 그 장대를 말합니다. 장대. 실제 뭐 영어로 샤프트라고 하면 그냥 축입니다. 베틀을 짜는 축. 굉장히 묵직한 겁니다. 그 정도 라흐미는 힘이 좋다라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6절에 보니까 다윗의 조카 요나단이 양 손가락이 6개, 양 발가락이 6개, 전체 손가락 발가락 전체가 24개를 가진 블레셋 거인을 쳐 죽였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8절 마지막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블레셋 거인들과 게셀 군사들이 다윗 왕과 다윗 왕의 신하들 손에 다 죽었다. 이 말씀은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지금 역대상 저자가 지금 우리가 쓸 때 보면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지금 말씀 쓰고 계시냐. 전쟁은 다윗 왕과 그의 신하들을 통해서 하고 있지만 실제 진두지휘하고 일행하신 건 하나님이시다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과 이스라엘 군대가 당시 그들의 적대 세력인 랍바 블레셋 대항에서 전쟁에 승리한 내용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암몬의 경우 이스라엘과 우호적인 관계를 파기하고 다윗의 왕국에 모독을 간 적대 세력이었습니다. 블레셋 경우는 끊임없이 다윗 왕국을 향해 도발을 일삼는 적대 세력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가 이스라엘 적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강력하고 장대한 용사들이 가득했지만 이스라엘은 그들을 무찌르고 승리했습니다. 단순히 다윗의 군대가 적대 세력보다 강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임마누엘 하셨기 때문이라고 지금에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승리할 때도 겸손하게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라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 시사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외적인 승리에 도취하게 되면 내면이 죄로 인해서 썩어져 가고 있는 것을 망각합니다. 대부분 보게 되면은 참 보면 이상하게 잘 되고 번성하고 창성하면 완전히 교만해져 가지고 불쌍하게 인생을 마친 경우를 많이 봅니다. 하나님은 외형적인 출세와 성공과 성장의 화려함 뒤에 있는 어두운 죄를 범하기 쉬우니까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회개하고 하고 촉구하십니다. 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같이 만나서 교제하고 같이 살기를 원하시니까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흠과 티와 주름 잡힌 것 없이 거룩하고 경건하고 순결하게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창세 전에 성부 하나님과 함께 우주와 만물을 지으신 창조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각각 개인을 100% 온전히 주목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불꽃 같은 눈으로. 예수님이 나를 100% 불꽃 같은 눈으로 주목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지구촌 78억의 인구를 동시에 100% 주목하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영존하신 아버지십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꿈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생명의 향기에 취해서 땅에 속한 세속적인 가치관을 버리고 하늘 가치관을 선택하여 나그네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무소유로 살기를 원합니다. 땅에 속한 세속적인 모든 것은 좀과 동록이 쪼아 먹고 옷이 낡아짐과 같이 찢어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눈에 보이는 세속적인 것들은 잠시 잠깐 있다가 불에 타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그것들은 영원한 진짜 존재하는 실제입니다.
예수님의 신부들은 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 하늘의 신령한 것들, 즉 하늘의 시민권, 하나님의 장자요, 하나님의 축복권자, 하나님의 상속권자, 하나님의 왕자 공주입니다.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예수님의 신부들은 진주 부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더라도 예수님의 신부답게 진리를 결론 삼고 계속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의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계명을 철저히 지키는 자들은 세상을 이기는 자들이라고 요한계시록 21장 6절에서 말씀합니다. 나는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 시작과 끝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너희 목마르다는 자에게 갚아 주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받으리라. 나는 저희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아들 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누가? 이기는 자가. 어렵고 힘들더라도 현재 고난이 없고 힘들더라도 앞에 눈이 보이지 않고 사면초가 되고 지금 현재로서 모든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시대에 안 되겠다 야 아니라 주님은 전능하시고 살아계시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다. 우주와 만물을 지으시고 통치하시고 운행하시고 섭리하시고 지금도 우리의 신음하는 것을 듣고 계신다. 라는 주님 우리가 신뢰한다면 나를 좀 믿어주지 않겠니? 우리 주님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대로 믿고 의지하면 우리는 그의 주님의 꿈을 우리는 주님의 때가 되면 볼 것입니다. 이기는 삶을 살지 못한 교인들은 사탄에게 속아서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있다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못하여 영원토록 이글이글 타오르는 유황불 들어갈 것입니다. 이기는 자들은 천국의 12 진주문을 통과하여 성 안에서 매달 열리는 12가지 생명나무로 먹을 수 있는 축복이 허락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죽은 믿음을 가진 염소 같은 교인들은 힘써 자기 의를 쫓으면서 예수님의 진실하고 살아있는 생명의 의가 무엇인지조차도 모르는 현대판 바리새인들입니다. 현대판 바리새인들은 경건의 모양 갖췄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을 죽음의 핏값으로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피 맺힌 소원을 풀어드리는 사명의 심장의 분연이 일어나서 심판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리고 준비하는 마지막 말세의 지말입니다. 지금의 강대국은 미국, 중국, 러시아가 있지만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골리앗 같은 3m의 건이 있어도 기죽지 말고 뒤로 물러서지 말고 기도해야 된답니다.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난공불락, 금성, 철벽이 여리고성이 버티고 있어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 믿음으로 나가면 주님의 때에 성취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는 기도 응답받을 때까지 중단 없이 인내하며 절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꿈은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흔들림 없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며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기도를 오늘 또 정말 아버지 앞에 마음껏 부르짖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과 이스라엘 군대가 당시 그들의 적대 세력인 랍바와 블레셋 전쟁에 승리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오랑캐들보다 강해서 전쟁에 승리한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하셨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주여, 지금 저희들의 어려운 사정 아시죠? 우리 기도 내용 아시죠? 저희들에게 온전한 믿음을 주시고 주님이 저희들과 함께 주셔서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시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